시몬 너는 아느냐 낙엽 밟는 소리를. 십일월에 분양하는 단지를. 다시 돌아왔습니다. 유망분양 총정리, 이번엔 십일월입니다. 자, 선두타자는 낯익은 얼굴 이문 삼 구역 이문 아이파크자입니다. 사실 이 단지 청약은 시월 말인데 제가 그동안 총정리에서 매번 다뤄놓고 정작 분양할 때 안 다룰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놔봤어요. 자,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물론 그렇진 않지만 잘들 아시는 것처럼 사천 가구급의 초대형 단지고 일반 분양만 천사백 가구가 넘습니다. 앞으로 서울에서 이 정도 사이즈로 분양할 곳 거의 없어요. 오피스텔도 오백 실 정도 들어오는데 저기 왼쪽 건물이겠죠. 그 아래 상가에는 영화관이 입점한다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일 호선 일 분 컷, 대신 지상철 소음 이십사 시간 넣어드렸고요. 이게 참 지도를 오묘하게 그리셨는데 지티엑스 비, 씨가 회귀에 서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안 서요. 대신 이 구간은 비슷하게 지나가서 B는 상봉, C는 광운대로 갑니다. 그리고 일, 이 단지랑 삼 단지가 뚝 떨어져 있죠. 이걸 결합개발이라고 하는데 이쪽 큰 덩어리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저쪽 작은 덩어리도 개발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구석에 있는 작은 덩어리는 그냥 방치되겠죠. 대신 저쪽에서 높이 제한 때문에 다 쓰지 못한 용적률은 이쪽 큰 덩어리에 보태서 개발할 수 있게끔 해준 겁니다. 작은 덩어리 삼 단지는 이렇게 타운하우스 형태로 나오고요. 일, 이 단지랑 함께 청약을 받기 때문에 삼 단지에 가고 싶으면 삼 단지에 맞는 주택형을 고르면 돼요. 이문 아이파크는 이렇게 가구수도 많은데 주택형도 엄청 많습니다. 물론 소형 비중이 높은 건 좀 아쉽지만 역대급 당첨 파티가 예약된 거죠. 그런데 분양가는 또 오름, 소름. 자, 다음은 공덕 일 구역 재건축입니다. 단지명은 마포자이 힐스테이트였는데 다시 공부한다고 해요. 저도 하나 내볼게요. 마포 센트럴 플레이스 with 형진. 왜냐면 저쪽에 형진이가 있거든요. 여기 만리제로가 제 출근길이에요. 앞에 막지 마세요. 차에선 옆입니다. 자, 만리제의 제가 언덕이라는 의미거든요. 이쪽 언덕배기는 얼마 전 서울시에서 발표했던 신속통합기획 대상지입니다. 우리 단지 바로 옆부터 서울역 쪽 청파동까지 쭉 정비사업을 하면서 녹지축을 만들겠다는 구상이죠. 보신 것처럼 이 동네에 언덕이 많은데 공덕 일 구역은 평지예요. 그리고 바로 앞에 법조타운, 애오개역 있고 건너편은 아현뉴타운. 여기 공덕 오거리부터 마포대교까지 가는 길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라인입니다. 마포에서도 저를 좋아해 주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양지 바른 땅에 중소형 골고루 나오고 주차는 가구당 일 점 오 대. 와. 참고로 분양가는 일단 관리 처분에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이백만 원을 목표로 두기는 했습니다. 자, 다음 단지는 어? 아직도 안 했어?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입니다. 문정동 일삼육 재건축으로 익숙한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 둔촌주공처럼 매년 분양 예정 물량이 잡혀있지만 정작 분양은 안 하던 전설적인 단지죠. 드디어 나옵니다. 자, 얼마 전에 청촌견문록에서 제가 문정동 다녀왔잖아요. 그쪽에 있는 단지예요. 물론 화면엔 없습니다. 이 동네가 공항 근처라서 드론 띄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도로 보자고요. 자, 문정동 법조타운 근처 혹은 위례신도시 옆이라고 표현해야 위치를 이해하기 편합니다. 장지, 문정, 가락시장, 경찰병원, 오금, 계룡, 거여역 어디랑도 아주 가깝지는 않은 버뮤다 삼각지대.
자, 천이백 가구 중에 일반 분양은 삼백 가구 정도인데 일단 전부 중소형으로만 나옵니다. 그리고 송파구는 전국에 딱 네 곳 남은 조정 대상 지역이면서 투기과열지구죠. 분양가 상한제가 걸리고 그에 따른 거주 의무가 붙어요. 분양권 전매 제한도 당연히 입주 때까지 이어집니다. 그래도 후분양이나 입주는 빨라요. 내년 구월. 자, 마지막은 운정 에이 사십육 제일풍경채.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곳이 오늘 소개할 에이 사십육입니다. 운정 신도시의 거의 마지막 남은 주택용지고 유치원부터 초, 중, 고가 바로 앞에 다 들어와요. 이쪽 주상복합 블록들을 중심으로는 지티엑스 A가 뚫리죠. 내년 개통이 목표니까 이제부터 회식 이 차는 서울역에서. 자, 화면으로 보면 지티엑스 역이 이 정도로 가깝습니다. 원래 작년에 사전 청약으로 먼저 나왔던 단지고 경쟁률이 이백 대 일 넘었던 곳입니다. 자, 단지 사이즈가 작으니까 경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기는 했지만 지티엑스가 이렇게 가까운 아파트도 흔치는 않으니까요. 자, 당시 추정 분양가는 오억 원이었는데 어디 한번 보자고요. 자, 이쪽으로는 교하지구도 보이고 나름 한강뷰도 나옵니다. 하류. 참고로 운정은 저의 출입이 금지되어 있어서 드론 업데이트를 못했습니다. 다시 가면 가루가 될지도 몰라요. 그래도 지인을 통해서 팬을 자처한 지식인이 계셔서 용기를 내봤습니다. 자, 요청하신 에이 사십사랑 이번에 분양하는 에이 사십육이 입지적으로는 큰 차이 없어 보이지만 학교 주변의 이 블록들에서 전용 팔 호 초과, 그러니까 대형 면적대는 에이 십구랑 에이 사십사에만 있어요. 물론 에이 사십사도 전체 사백 가구 정도로 규모는 조금 작아요. 에이 십구는 단지가 조금 큰데 이미 분양 다 했죠. 인생을 되돌아보게 만든 그 영상이 바로 에이 십구였습니다. 자, 요즘 총정리 타율이 너무 떨어져서 이번에 헛스윙이 없도록 몇 개 단지만 신중하게 접근을 해봤고요. 우리 친구가 입금을 제대로 해주시면 나중에 운정 신도시 주민들께 석고대죄와 함께 에이 사십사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은행 천이팔삼공 공일오.